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 언제나 네
안녕, 도착했어.
아, 선글라스.
엄청 뜨겁다, 여기.
야, 이것도 너가 들어.
<laughs> 여기가 그 나문재 펜션이라고 되게 유명한 데인가 봐요. 아빠가 가족여행 가고 싶어가지고 찾아가지고 온 것 같아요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여기가 뭐지? 정원? 여기가 섬속 안에 섬이라고 되게 유명한가 봐요. 정원이 엄청 잘 돼 있어. 더워, 근데. 가족여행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가족여행이 거의 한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것 봐. 진짜 잘 돼 있어요. 진짜 잘 돼 있어. 뭔가 약간 어른들이랑 같이 놀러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전체가 약간 다 이런 느낌이야. 그냥 이렇게? 날씨가 계속 비가 올 줄 알았는데 비가 멈췄어요. 근데 약간 하늘이 조금 흐리긴 해. 근데 우리 햇볕 나왔으니까 괜찮겠지? 지금 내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다. 일단은
근데 저기 뭐지? 그, 걔야, 거기도 2,000원이었어.
커피 6,000원이야?
어. 그래서 딴 거 사.
숙박에 있으면 20% 할인.
어.
여기.
지금 카페를 왔어요. 근데 내가 왔던 카페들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엄청 하얗고 꽃도 많고 되게 사람도 많아가지고 일단 구석탱이 와가지고 찍고 있는데 금방 꺼야 될 것 같아. <laughs>
뭐 아빠한테 하나 보내줘.
왜? 이게 영상인데?
어?
이게 영상인데?
사진을 찍어.
사진 찍어가지고. 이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사진도 방금 찍었는데 우리 엄마가 사진을 잘 찍는 편은 아닌데 <laughs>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. 지금 뒤 배경 보이시나요? 되게 햇빛이 조금 강해서 그런데 되게 예쁘죠? 근데 약간 이게 커플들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가족여행으로 오시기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주변에 막 그렇게 놀거리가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뭔가 자연 풍경으로만 돼 있어가지고 커플 여행보다는 가족여행을 추천드립니다. 날씨 너무 좋아 여기. 저는 이제 숙사로 가고 있어요. 숙사 가서 해 좀 지고 그때 다 같이 나오기로 했어요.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이게 숨이 턱턱 막혀. 그래서 못 견딜 것 같아. 확실히 실내에 있다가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되게 뭔가 좋은 것 같아. 저희가 묵을 곳입니다.
괜찮아. 엄마 차야.
포토존인가 봐요. 포토존. 왜 포토존인지는 모르겠어. 뭔가 그거 같다. 포토샵으로 뭔가 이렇게 한 <laughs> 폴리. 지금 바베큐장 갈 거예요. 옷도 그제 입었어.
신발을 보여줘야지.
옷은 이렇게 입었는데 신발은 신발이 구두야. 실화야? 오늘 저녁은 소고기. 소고기.
응.
잘 먹겠습니다. 안녕. 너무 늦게 일어났어. 그래서 머리도 못 감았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거 키 반납하고 갈 것 같아요. 얼굴 엄청 띵띵 많이 부었지. 왜냐면은 벌레가 계속 떨어져가지고 잠을 못 잤어.